안녕하세요. 채굴대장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IG 채굴, 지금이 기회일까요? 어, 이제 TIG 채굴에 대해서 과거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는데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놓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뭐든지 초반에 해야 수익 볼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과거부터 생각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초반이라는 것은요, 내가 행동하는 지금 이 시기가 아니라 결국에 남들보다 먼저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까지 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 행동이라는 것이 단순하게 일회성으로 내가 채굴을 해봤다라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했을 때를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채굴을 채굴대장은 이천십육 년 처음 시작하였지만 그보다 먼저 이천십이 년도에 시작한 사람보다 더 많이 성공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이천십이 년도에 그냥 테스트로 한 번만 채굴을 하고 더 이상 행동하지 않았다면 이천십육 년도에 채굴한 채굴대장보다 수익이 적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꾸준하게 장기간 채굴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요. 한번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채굴대장이 소개하고 하루에 채굴되는 코인의 양은 다소 감소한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구오공 엑스 대비 두 배 이상의 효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즉 동일하게 이야기하면 칠구오공 엑스로 티아이지를 채굴하는 것보다 두 배 이상 수익을 더 본다는 이야기가 되기도 합니다. 코인이 주말만 하더라도 팔백 원까지 하락했었지만 다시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요가 있다는 뜻인데요. 즉 팔백 원일 때 진입했다면 staking하는 비용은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쇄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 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해당 장비는요, 장비만 구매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코인을 채굴하기 위해서는 staking까지 해야지만 더 효율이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staking까지 하는 비용이 추가되어야 하는데요. 풀에서 이 스텔라 등급의 경우에는 삼백오십 개의 코인을 staking하면 되지만, 만약에요, 이 채굴대장에서 솔로 풀을 개설하게 될 경우엔 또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이 현재 보시는 이 화면이요, 이 솔로 풀들이 보상을 공유하고 staking을 투자받는 개념인데요. 가장 높은 비율을 지급하는 솔로 풀들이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뭐 넷해시가 가장 높은 풀은 십팔 퍼센트만 주고 있는데도 가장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만약 채굴대장에서 추후에 TIG 코인으로 모두 전환을 한다면 현재로서는 가장 많은 점유율을 확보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즉 십팔 퍼센트보다 더 적은 보상 공유를 주고도 풀을 운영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이 말은 위탁자는 staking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 됩니다. 이 staking은 외부로부터 투자받는 것이니까요. 그 투자한 몫에 대해서는 코인 채굴량에 대해서 위 도표처럼 우리가 지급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위탁자가 staking까지 직접 하고 이 부분까지 모두 수익화할 수도 있습니다. Staking 코인이 늘어나면 보상이 안정되고 더 증가하게 되는 구조라고 현재까지 채굴대장이 파악했는데요. 즉 미래에 어떠한 선택을 하게 될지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만 현재 칠구오공 엑스 대비 TIG 코인을 채굴하였을 때는 수익이 두 배 이상이라는 것은 매우 대단한 수치입니다. 하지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현재 칠구오공 엑스는 다른 코인을 채굴하였을 때의 효율이 더 좋습니다. 추후에 또 새로운 코인을 채굴하게 되었을 때는 칠구오공 엑스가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지만 이러한 신생 코인들 중에는 채굴대장이 판매하는 TIG 채굴기의 효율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장단점을 잘 파악하셔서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되는데요. 현재 어제 하루의 수익을 가지고 동일하게 삼십 일이 유지된다는 말이 안 되는 가정을 한다면 한 달에 약 십이만 원가량 되는 수익을 기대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다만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어제 하루 채굴된 것이 삼십 일 동안 동일할 수 없고 코인 가격도 이번 달에 오백 퍼센트나 올랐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예상이나 이 수익성 보증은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사십오만 원의 수치와는 차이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인 값의 변동과 채굴량의 변화가 요동치는 초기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앞으로도 비전이 있다고 판단하여 채굴대장이 소개해드렸습니다. 해당 TIG 채굴기는 구십구만 원에 우선 준비된 수량부터 판매가 가능한데요. 해당 제품은 현재 사무실, 가정 등에서 직접 한 대로도 채굴이 가능합니다. 윈도우, 우분투 모두 채굴이 가능하며 소비 전력은 이백이십오 와트 정도로 한 달 전기세는 이만 원 내외입니다. 즉 매우 좋은 가성비가 있는 채굴기인데요. 현재 수익을 십이만 원이라고 가정하고 전기세를 이만 원이라 가정한다면 연 수익률이 백이십 퍼센트를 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문 시에 입고까지 약 칠 일 정도가 소요되고 있는데요. 조립하고 세팅하는데 좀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 좀 더 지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은 채굴대장 고객센터나 카카오톡 아이디 편한 곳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톡 아이디 이티에이치 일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전화 상담이나 문자를 주셔도 됩니다.